신우야 봐봐. 떼굴떼굴 공이야. 여기다 넣었어. 엄마가 하얀색 슉. 어디 있게? <laughs> 찾았다. 다시 봐봐 신우야. 3개 공이야. 공 여기 넣을게. 어디 있게? <laughs> 틀렸어. 그거 아니야. 다시 봐봐 신우야. 공 공이야. 여기다 넣었다. 어디 있게? <laughs> 그거야? 찾았다. 다시 신우야 봐봐. 공, 공. 엄마 여기 넣었다. 어디 있게? 이거야? 들어봐. 이거야? 찾았다. <laughs>